자, 얘들아 안녕. 자, 오늘은 여러 가지 경우의 수 백삼십사 페이지를 문제를 풀어볼 건데, 자, 사건과 경우의 수. 자, 오늘은 순열과 조합의 첫 시간이야. 순열과 조합이라는 단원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건데, 오늘은 첫 번째 시간 사건의 경우의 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 경우의 수라는 것은 사건이 일어나는 가지수에 대한 거야. 우리가 중학교 이 학년 때 경우의 수에 대해서 공부를 했어. 확률도 공부를 했고. 자, 그래서 어렵지는 않을 거야. 몇 가지 경우가 있냐라고 말하면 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경우가 일곱 개 있습니다. 여덟 개 있습니다. 세 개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자, 간단한 거는 뭐 개수를 세면 좋고, 자, 좀 숫자가 큰 것들은 규칙성 있는 것들의 규칙을 찾아서 생각을 하자라는 거야. 자, 별로 어렵지 않지? 그치? 자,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 그러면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지면 총 여섯 가지의 경우가 나와. 일이 나오는 경우, 이가 나오는 경우, 삼이 나오는 경우, 사가 나오는 경우, 오가 나오는 경우, 육이 나오는 경우. 그치? 자, 소수의 눈이 나오는 경우는 뭐가 있냐면 소수는 이, 삼, 오, 세 개 있지. 그러니까 소수가 나오는 경우는 세 가지입니다 라고 대답하는 거고, 삼의 배수가 나오는 거는 삼이랑 육 두 가지입니다 라고 말하는 거야. 자, 삼 번. 지금 삼 번 하고 있어, 얘들아. 사의 약수가 나오는 눈이 나오는 경우는 사의 약수는 일, 이, 사 세 가지. 그치? 요렇게 찾을 수 있겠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경우의 수에 대해서는 조금 언급을 한 것 같은데, 자, 우리 그러면 우리가 A, B, B라고 하는 문자가 있어. 이거를 일렬로 나열하는 방법을 한번 따져보고 다른 게 몇 가지가 나오냐는 거거든. 그럼 A, B, B 이렇게 나열할 수도 있지. 그 다음에 B가 맨 앞으로 와서 A가 가운데, 그 다음에 B 이런 가지도 있지. 그 다음 그럼 B, B, A 이런 가지도 있지. 그래서 총 하나, 둘, 셋. 다른 경우는 이제는 없어. 갈 데가 없지, A가. 따라서 세 가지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지. 그치? 자, 문제 십 번 보세요, 얘들아. 자, A, B, C 세 사람이 있는데 무심코 딱 신발을 신었거든? 그랬는데 자기 신발을 신으면 안 된대. 다른 사람의 신발을 신으래. 그러면 우리 이런 거를 교란순열이라고 얘기해. 교란되다. 얘네들이 막 섞이다 막 그런 거를 교란순열이라고 말을 하는데, 나중에 좀 깊게 하는 시간이 있을 거긴 한데 이런 걸 교란순열이라고 하고, 자, A 밑에 A가 오면 안 돼. 왜? A가 아닌 다른 걸 신으라고 했으니까. B 밑에 B가 오면 안 돼. 그치? C 밑에 C가 오면 안 돼. 이거를 한번 규칙을 찾아보는 거야.
이게 신발 사람이라고 하고 여기 밑에 이제 소문자를 이제 사, 신발이라고 한번 해보자. 여기에 B가 오고 여기에 C가 오고 여기에 A가 오면 되지. 그치? 서로 다, 다 다른 거 신었지? 그 다음 여기에 C가 왔어. 여기에 음 A가 오고 여기 B가 오면 되지. 그쵸? 자, 이러면 서로 다른 거지. 또 있을까? 여기 A가 올 수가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다른 경우가 있어 없어? 없어. 따라서 몇 가지? 두 가지입니다. 자, 세 명이서 교란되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라고 우리가 찾을 수 있어. 선생님이 나중에 여러분들에게 교란 순열을 좀 더 깊게 가르쳐 줄 때, 어, 지금 한번 해볼까, 그냥? 자, 그러면 개념 노트를 펴서, 개념 노트를 펴서 필기를 하세요. 자, 자, 어, 여기다 연결해서 하세요. 여기다 연결해서 이거를, 이거를 문제를 쓰시고요. A, B, C 세 사람이 각자 자기 신발을 신지 못하는 경우 하고 첫 번째 A, B, C 사람이 있고 여기가 신발이야. 그래서 두 가지가 있다라고 하고 그 다음 케이스 이 번이라고 해서 이 번 여기다 밑에다 쓰세요. 이 번에는 네 사람이 있는 거야. A, B, C, D 이렇게 네 사람이 있는 거야. A, B, C, D 밑에 소문자로 신발이 오는 거야, 얘들아. 알겠지? 그럼 B를 고정해놓고 여기가 A, 여기가 D, 여기가 C. 여기 B를 고정해놓고 여기가 C, D, B, A, A. 그 다음에 B, D, A, B, A, A, C, A, C 이렇게 이렇게 올 수 있겠지. 자, 그런데 음, A 밑에 선생님이 지금 B를 고정했지. 그리고 또 다른 경우 있나 했더니 B가 첫 번째 오는 건 없어. 그러면 이번에는 C가 세 개가 있고 D가 세 개가 이렇게 있을 거야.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세 개, 세 개, 세 개 이렇게 나와서 네 명일 경우에는 네 명일 경우에 교란되는 방법은 총 아홉 가지입니다. 라는 거야. 자, 그러면 두 명, 세 명일 때는 두 가지가 교란 방법이고 네 명이 오면은 아홉 가지가 나와. 그래서, 그래서 선생님이 외우라고, 선생님이 교란 순열 외우라고 아이들에게 많이 그러거든. 자, 이렇게 외워. 사, 구, 오, 사, 사 이렇게 외우라고 시켜. 이게 뭐냐? 세 가지는 세 명이 있을 때 교란되는 방법은 두 가지라서 별로 어렵지가 않은데 여기서부터는 좀 외우기 복잡해. 찾는 것도 복잡해. 그러니까 좀 외우고 있는 게 좋아. 네 명일 때는 아홉 가지, 다섯 명일 때는 사십사 가지입니다. 이거는 그냥 고정된 숫자이기 때문에 외우고 있는 게 좋아요. 알겠지? 그래서 요거는 필기를 하십시오. 알겠죠? 교란 순열이 제목이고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필기를 해 놓으세요. 자, 사구오사사는 외워. 사구오사사. 네 명일 때 아홉 가지, 다섯 명일 때 사십사 가지. 교란순열 외우세요. 자, 그럼 이번에는 합의 법칙과 곱의 법칙이 있는데, 합의 법칙과 곱의 법칙은 합은 또는 뭐뭐이거나 이런 말이 나오면 뭐뭐 또는 뭐뭐이거나, 그럼 동시에 사건이 일어나지 않을 때 우리는 합의 법칙이라고 해. 이것도 일어나고 저것도 일어나는 경우. 그래서 요것과 요것의 경우를 더하는 거야. 근데 곱의 법칙은 동시에 일어나는 거야. 자, 내가 콜라를 먹, 음, 롯데리아를 갔는데 내가 불고기 버거를 먹으면서 콜라를 먹을 건지 사이다를 먹을 건지 시키는 종류, 메뉴를 선택할 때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두 개를 동시에 먹을 거야. 이런 거는 우리가 이런 가지수, 메뉴, 버거를 고르는 가지와 콜라, 음료를 고르는 가지수를 여기, 여기에서 곱해서 우리는 총 메뉴를 몇 가지 중에 선택할 수 있다라는 걸로 나타낼 수 있어. 자, 합의 법칙은 또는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의 합의 법칙이라고 쓰는 거고, 곱의 법칙은 동시에 일어날 때 또는 그리고라는 단어로, 그리고라는 단어 자체가 동시에 일어난다는 뜻이기도 해. 알겠지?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같이 보자. 거기 보면 백삼십오 페이지 개념 코어 있지, 얘들아. 개념 코어. 이렇게 개념 코어. 개념 코어라는 데다가 형광펜을 칠하시고 중요 표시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자, 이 이하이거나 오 이상의 눈이 나오는 거야. 그럼 이 이하의 눈이 나오는 거는 이 이하의 나오, 눈이 나오는 경우는 일이거나 이이거나, 오 이상의 눈이 나오는 경우는 오이거나 육이거나. 동시에 일어날 수가 없잖아. 그래서 요거 두 개와 요거 두 개를 총 더해서 네 가지입니다. 경우의 수는 네 가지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겠다. 자, 십사 번 볼게. 십사 번. 서로 다른 주사위를 던졌어. 그랬는데 나오는 눈의 합이 사하고, 아니다, 오이거나 구인 경우 또는이라고 나왔지. 이거는 합의 법칙이야. 또는이란 단어가 나오면 합의 법칙이야. 자, 합이 오가 되는 경우는 일, 사가 일하고 사가 나올 때가 있고, 이하고 삼, 삼하고 이, 사하고 일. 선생님 이거랑 이거랑 같지 않아요? 라고 말했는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서로 다른 주사위라고 그랬어. 그러면 하나의 주사위는 빨간색, 하나의 주사위는 검정색이라고 해보자. 그럼 빨간색과 검정색이, 빨간색이 일이 나오고 검정색이 사가 나오는 거야. 근데 바뀌어도, 바뀌면 이번에는 빨간색이 빨간색이 사가 나오는 거니까 다른 거지. 그치? 그래서 얘네들이 크기가 다를 수도 있고 색깔이 다를 수도 있고 어쨌든 다르다고 했으니까 요 경우와 요 경우는 다른 거로 봐야 돼. 알겠지, 얘들아? 자, 그래서 가지는 오가 나올 수 있는 가지는 네 가지야. 그러면 합이 구가 되는 경우는 자, 일, 팔은 없지. 왜? 주사위는 일부터 육까지밖에 없으니까. 자, 그래서 삼, 육도 있고 어, 오, 사도 있고 사, 오도 있고 육, 삼도 있어. 총 네 가지, 네 가지. 총 여덟 가지 나옵니다. 라고 대답하는 거야. 알겠지? 자, 십팔 번 볼게. 이번에는 어, 회원이 남자하고 여자 다섯 명이 있는데 남자 여섯 명, 여자 다섯 명 있는데 얘네들 중에서 남자 한 명도 뽑고 여자 한 명도 뽑는 거야. 염, 남자 한 명 대표, 여자 한 명 대표. 동시에 두 명을 다 뽑아야 돼. 그러면 남자는 여섯 명 중에 한 명을 뽑으면 되는 거니까 여섯 가지 중에 한 명이 선택이 되는 거고 여자는 다섯 명이 있으니까 다섯 가지 중에 한 명이 선택이 되는 건데 동시에 뽑아야 되니까 곱하기를 해서 총 삼십 가지의 경우가 있는 거야. 알겠지? 자, 요렇게 남자와 여자를 뽑을 수 있는 대표는 삼십 가지나 된다. 방법은 삼십 가지나 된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다음 페이지에 여러 가지 경우의 수에 대한 문제가 있는데, 자, 약수의 개수란 단원이 있다. 자, 제목부터, 어, 개념부터 먼저 보세요. 약수의 개수가 있는데 먼저 제일 먼저 소인수 분해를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지수가 나오고 밑이 나오고 지수가 나오잖아. 그러면 지수에 일을 다 더하세요. 그런 지수를 다 일씩 더한 모두를 곱해보자. 자, 예를 들면 구십이 있다 쳐봅시다. 구십은 구 곱하기 십이니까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잖아. 그치? 그러면 일이 여기 지수가 이렇게 있는 거야. 이게 지수가 이렇게 있지. 여기다가 다 일을 더해. 여기다 일을 더하면 이, 여기다 일을 더하면 삼, 여기다 일을 더하면 이. 그래서 이렇게 모두 다 곱하면 열둘. 이게 바로 구십의 약수의 개수인 거야. 구십의 양의 약수의 개수는 몇 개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다 찾는 게 아니라 소인수 분해를 하고 지수에다 일씩 더해서 곱하면 양의 약수의 개수를 찾을 수 있다라는 걸로 해결하시면 됩니다. 자, 하나만 해볼게요. 이십사. 이십사의 양의 약수의 개수는 거기 보니까 이십일 번이 나오잖아. 이십일 번에 이십사가 나오잖아. 이십사는 삼, 팔에 이십사니까 삼 곱하기 이의 세제곱이잖아. 그치? 그럼 여기 일이 있으니까 일에다가 이 더하면, 일에다가 지수 일 더하는 거니까 일 더하면 이, 삼에다가 일 더하니까 사. 따라서 총 여덟 개입니다. 요거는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잘 찾을 수 있을 것 같고, 자, 색칠하는 문제는 볼게요. 색칠하는 문제.
자, 색칠하는 문제가 이렇게 있으면, 자, 어, A, B, C, D가 있다고 가정합시다. 자, 어, 색깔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네 가지가 있는데, 어, 인접한 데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붙어 있는 게 인접한 걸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인접한 데는 다른 색깔을 칠하는 게 규칙이고, 멀리 떨어져 있으면 얘도 빨간색일 때 얘도 빨간색 칠할 순 있어. 그치? 왜 떨어져 있으니까 서로 붙어 있지 않으니까. 그건 괜찮아. 자, 그러면 요거를 네 가지 색깔이 있는데 그걸로 색칠하는 방법. 첫 번째, 가장 많이 인접한 데서 출발해. 가장 많이 인접한 데가 누구냐면 얘. 그쵸? 얘 C나 A 둘 중에 하나 상관없어. 알겠지? 자, 이렇게 A라고 가정해보자. 그러면 가장 많이 인접한 데서 출발, 여기서 출발해서 오른쪽 한쪽 방향으로 돌면서 경우의 수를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 A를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의 가지수는 네 가지. 네 가지 중에 얘를 선택해서 한 가지를 색칠할 거잖아. 그럼 네 개 중에 하나 색칠할 수 있으니까 얘가 네 가지를 색칠할 수 있고, 그 다음에 D. 왜? 한쪽 방향으로 가라 그랬잖아. 그 얘를 색칠한 거를 D가 피해야 돼. 그러면 얘를 예를 들어 빨간색이 색칠이 됐으면 빨간색만 피하면 되니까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색칠할 수 있겠지. 그치? 그 다음 C는 빨간색과 노란색을 피하면 돼. 빨간색과 노란색을 피하면 되니까 두 가지 색깔 중에 남았지? 따라서 C를 색칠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 그런데 B를 보니까 두 가지 색깔만 피하면 돼. 얘는 상관없어. 얘 아직 안 만나니까. 그치? 따라서 D, B를 색칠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 그러면 이 모든 걸 색칠하는 방법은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이라서 사십팔 가지라고 말할 수 있겠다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요렇게 하시는 거예요. 자, 하나만 더 해볼까요? 이십칠 번? 자, 이십칠 번 볼게요. 자, 이십칠 번 보시니까 요렇게 사각형이 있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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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자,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네 개의 영역이 있고 서로 다른 가지수가 네 가지가 있어요. A, B, C, D가 있는데, 자, 여기는 다 똑같으니까 처음 출발하는 데부터 할게요. 그냥 이렇게 가, 이 방향으로 갑니다. A. 자, A를 색칠할 수 있는 가지수는 네 가지. 그 다음 B를 색칠할 수 있는 가지수는 얘만 피하면 돼. 세 가지. 그쵸? 그 다음 C를 색칠할 수 있는 방법은 얘만 피하면 돼. 얘, 얘. 얘는 왜 안 피해, 선생님? 아직 안 칠했잖아. 이것만 생각하는 거, 앞에만. 알겠지? 자, 세 가지. D는요. 자, 얘도 얘만 피하면 되는 거야. 세 가지. 이렇게 하시면 되면. 그러면 어떻게 한다? 우리가 색칠할 수 있는 방법의 가지수는 이 모든 걸 다 곱해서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계산을 해주시면 얼마가 나오냐면 백팔이 나온다. 백팔. 그래서 백팔 가지입니다 라고 말하는 거고, 요거 선생님이 풀긴 했지만 요거는 삼십 번하고 똑같으니까 여러분들이 스스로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